네, 안녕하세요. 강의 이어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3강이죠. 종목 요청하기. 오늘 할 거는 종목 요청하고 종목을 관리하고 종목을 이제 검색하는 그 창을 만들어서 이 종목과 관련된 내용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종목과 관련된 함수는 무엇이 있느냐? 이 get code list by market. 이 시장이 있는데 장내에 들어있는 종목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세미콜론을 이용해 가지고 구분해서 이제 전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코스닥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 인자에 넣어서 전달하시면 됩니다. 먼저 이제 저번 시간 여기까지 진행하셨죠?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목을 전달하기 위해서, 종목을 관리하기 위해서 클래스를 하나 더 만들어 줘야겠죠? 클래스는 뭐 item info 라고 합시다. 그리고 생성자를 하나 만들어주고 그 생성자 안에는 item, item, item code 그리고 item name이 있고 여기 인자로 item code랑 item name이 같이 와주면 되겠죠. 코드, item name. 자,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view controller에서 이거를 좀 위치를 바꿔줍시다. 네. 그리고 함수를 하나 만들죠. Get item list by market. 그냥 리스트 하죠. 만들어주고 우리가 현재 제가 관심 있는 건 장내랑 코스닥이거든요. 그러면은 관심 있는 market list 만들어 줍시다. 장내랑 이제 코스닥은 10번. 이게 string으로 오기 때문에 string으로 넘겨줘야 됩니다. 그리고 string으로 10번. 그리고 이걸 사용해야겠죠. 이거 사용하려면은 우리 self 키움 dynamic 요 get code list 하고 q string 그 다음에 여기에 뭐 넣어줘야겠어요? market list 중에 첫 번째 인자 넣어야겠죠? market list가 for market in market list 이렇게 된 다음에 이 마켓이 여기 들어가면 좋겠죠? 이런 구조로. 그러면 여기서 얘가 반환하는 값은 뭐예요? 주식 종목 코드 리스트죠? 코드 리스트. 코드 리스트를 code list, code list인데 얘가 뭐로 반환한다고 했어요? 요 세미콜론으로 반환한다고 했죠. 여기서 split이라는 함수를 이용하면은 요 세미콜론을 요 문자를 통해서 구분해 가지고 담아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 봅시다. 뭐 03 세 글자씩만 할게요. 011 이런 식으로 101 이런 식으로 종목 코드가 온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은 우리 리스트에 이거를 다 이렇게 나누고 싶은 거죠. 이렇게 이러고 싶을 때 split 하고 여기 세미콜론으로 구분지어서 그러니까 분리해서 저장해달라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에 리스트 형식으로 어디지? 여기에 리스트 형식으로 이게 담기게 됩니다. 담기게 되면 하지만 이 마지막까지 이제 세미콜론이 오기 때문에 여기 이제 빈 공간까지 같이 구분해서 담기게 되거든요. 일단은 그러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해 주시고, 코드는 우리가 여기 코드 리스트는 받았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느냐? 코드 리스트를 받았으면 해당 코드로 그 종목에 대한 종목명을 받아와야겠죠. 종목명을 받아야겠죠. 그러면은 for code in code list 하고 self 키움 dynamic call 그 다음에 요 함수 요 get 요 함수 또 이것도 q string 이게 코드 이걸 부르면 되겠죠. 요거의 반환값은 종목명을 이제 반환한다고 하죠. 종목명은 여기에 name 이렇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 아까 데이터 모델에 아이템 정보를 만들어 놨죠. 그럼 아이템 정보를 담을 거를 같이 여기다 넣어 줍시다. 그 아이템 리스트를 만들어 줍시다. 아이템 my 그냥 아이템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줍시다. 그럼 여기에는 item info라는 클래스로 만들어진 것들이 여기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우리 데이터 모델에 item info를 만들어주고, 앞에는 아이템 코드, 뒤에는 name을 넣어줍시다. 이게 이제 우리 아이템이죠. 이 아이템을 어디다 놔야 됩니까? 아이템을 우리는 셀프 뭘 갖고 와야 되냐? 여기다 넣어줘야겠죠. 아이템 리스트에. 아이템 리스트에 넣어주려면은 my 모델에 아이템 리스트에 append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데이터 오케이, 아이템 리스트에 append 어떤 걸 아이템을, 자, 이게 잘 되는지 이제 확인을 해보려면은 이 끝나고 프린트를 해봐야겠죠. Self my 모델의 아이템 리스트에 뭐 0번째에 뭐 item name을 한번 프린트를 해봐라. 이게 잘 나오면은 이제 성공을 한 거고, 그렇지 못하면은 실패를 한 거죠. 이걸 언제 부를 거냐? 이것도 로그인이 완료되고 이때 같이 불러줄까요? cat login info에 여기 밑에 로그인 완료되면 이때 종목명을 요청합시다. 종목 요청, 종목 리스트 요청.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clears throat> 이게 지금 네, 작동을 중지했다는 거는 오류가 있다는 거고, 자, 그러면은 아무래도 여기에서 오류가 발생하고 있는 거죠. 일단은 try catch로, try except로 어디서 오류가 나는지, 어떻게 오류가 났는지 확인하러 갑시다. 자, try 구문을 이렇게 넣어줍시다. 자, 다시 데이터 모델에 아이템 리스트가 없다. 데이터 모델에 아이템 리스트가 없다. 이 데이터 모델 object에 셀프, 이거 다 셀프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my model, 네, 이거 다 셀프를 해줘야 됩니다. 이렇게 셀프를 해줘야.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네, 제대로 나오죠? 우리가 원하는 값, 우리가 원하는 값이 나왔고요. 그러면은 제대로 저장이 됐다는 거를 이제 기대할 수 있겠죠. 그럼 이 try except 한 거를 지워줍시다. 자, 우리는 종목 리스트 요청과 종목, 그러니까 종목 코드를 요청했고, 종목 코드 리스트들이 오고 그 코드 리스트를 바탕으로 코드들을 주면서 이름들을 얻어왔죠. 자, 얻어와서 저장까지 했습니다.
네, 저장까지 했습니다. 우리 이 코드 리스트 안에 이제 요 item info라는 이 클래스들의 리스트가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으로 우리가 할 거는 이제 종목 요청, 종목 관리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종목 검색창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죠. 검색창을 만들려면은 우리 디자이너를 켜야겠죠. 디자이너를 켜려면 라이브러리에 bin에 디자이너 그래서 오픈, 자, C 드라이브에 사용자의 파이참 프로젝트, 파이참 프로젝트, AutoTrade. 자, 여기서 자, 이거는 item search item text edit 이라고 이름 짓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search item button 이라고 이제 해줍시다. 네, 이걸 저장해 주시고요. 자, 여기서 또 어떤 걸 추가해주면 좋을까요? 뭐 일단은 요 정도만 하고 다시 돌아와서 이 버튼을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각 종목 코드를 입력하거나 종목 명을 입력해갖고 버튼을 누르면은 해당 종목에 대한 종목을 찾는 걸 해봅시다. 자, 그러려면 일단 꺼주고요. 어딨지? 여기서 우리 view controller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이 버튼을 이벤트 트리거 연결해 주는 겁니다. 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하는 거죠. 그 이벤트에 대해서 이 키움 Open API 이벤트 트리거처럼 함수를 연동을 해줘야 됩니다. 연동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연동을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다가 이제 UI event trigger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Self, 우리 아까 이름 지었던 거 search item 버튼에 클릭되었을 때 connect. 자, self search item 이라는 함수를 이제 만들어서 search item search item 이라는 함수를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검색되게 하면 되겠죠. 검색되기 전에 또 얘 이름, 얘 self, 얘 텍스트를 갖고 와야겠죠. 이 텍스트는 뭐 우리는 종목 코드로 검색을 한다. 아니, 종목 이름으로 검색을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Item name 이거 이제 우리는 어디서 데이터를 끄집어 와야 돼요? 우리 여기다가 이제 저장했었죠. Item in self my model의 item list에 아이템을 꺼내와서 if item에 item name이 item name하고 동일하면은 print 뭐 종목 코드 item 점 item code 종목명 item name 이렇게 하고 브레이크를 해줍시다. 다 찾으면은 굳이 또 순회할 필요는 없죠. 브레이크를 해줍시다. 자, 이게 잘 돌아가는지 자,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카카오를 입력했을 때 과연 종목 코드를 여기 아래에 반환을 하는지. 지금 에러가 떴죠? 에러가 또 왜 나는지 봅시다. 자, try 제가 보기에는 에러가 난 이유는 여기서 이제 텍스트를 못 갖고 오는 것 같은데, 요 텍스트 어떻게 갖고 오는가, 요거를 오늘은 좀 알아봅시다. 구글 이제 개발을 하실 때 요 라이브러리를 보실 줄 알아야 돼요. Qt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니까 우리는 이 Qt에 text edit 이렇게 검색하시면은 뭐 PyQt5 이렇게 검색합시다. 검색하면은 reference가 나옵니다. 이 클래스 가이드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들어가시면은 뭐 C++ 문서를 보라고 하는데 어쨌든 함수는 같으니까 여기서 이제 텍스트를 어떻게 반환하는지 찾아봅시다. 텍스트가 들어가 있는 것만 한번 봅시다. set은 다 그냥 무시하면 되겠죠. Plain text, plain text가 들어갈 거예요. Plain text. 네, to plain text 요 함수에 가보면은 return the text of text as plain text. 그러니까 text edit 그 창, 요 박스, 텍스트 박스에 텍스트를 그 plain text로 반환한다라는 뜻이죠. 요 함수를 이용하면 돼요. To plain text. 자, 그러면은 이 텍스트 그냥 텍스트가 아니었죠. 제가 잘못 쓴 거죠. To plain text 이렇게 치면은 여기 제대로 되고, 여기도 한번 프린트 해줍시다. 여기는 종목명, 입력 종목명 해주셔서 item name 이렇게 해줍시다. 자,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카카오 검색을 하게 되면 현재 제대로 오죠. 카카오 그리고 종목 코드 그리고 종목명까지 자, 제대로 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